오늘은 마이크를 사용한다면 꼭 필요한 아이템, 그리고 데스크 셋업을 할 때도 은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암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마이크암은 저도 여러 개 꽤 사용을 해봤지만 엘가토 브랜드 LP 마이크암, 이 제품을 정말 오랫동안 제가 메인으로 사용을 했었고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에 그거랑 비슷한 컨셉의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고 책상이나 테이블 위에 간편하게 그냥 올리면서 사용할 수 있는 데스크 스탠드까지 추가로 출시가 되어서 총 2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제품이랑 차이점도 보여드리고, 먼저 신제품 제품명을 확인을 해보면 책상 위에 그냥 올려서 사용하는 Wave DESK STAND, Wave Mic Arm LP랑 비슷하게 생긴 Wave Mic Arm Pro입니다. Wave Mic Arm Pro 제품부터 볼까요? 예전처럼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 기본적인 디자인이나 구조는 Wave Mic Arm LP랑 비슷합니다. 다만 이번에는 비기계식 스프링 기술을 적용해서 마이크 암을 움직일 때마다 예전처럼 노브나 나사를 조절할 필요 없이 장력이 조절이 가능한 형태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즉 그냥 한 번만 마이크 무게에 맞게 장력을 조절해주면 별다른 세팅 없이 편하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기존 Wave Mic Arm LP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회전이나 움직임은 가능했지만 높이 조절을 할 때는 이 부분을 풀어서 마이크 무게에 맞게 조여야 했습니다. 그래야 내려가지 않고 딱 지탱이 됩니다. 만약 반복적으로 자주 높이 조절을 하게 된다면 느슨해지는 경우도 생겨서 그때는 다시 한 번 또 조여주는 상황도 발생하고요. 그런데 이번 Wave Mic Arm Pro는 마이크를 장착한 다음 여기 이 부분 마이크 무게에 맞게 장력 조절만 해주면 아주 편하게 높이 조절이 가능해졌어요. 쉽게 얘기하면 모니터암이랑 비슷한 방식인 거죠. 최대 하중 무게도 3kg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한 마이크는 아마 거의 다 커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전 엘가토 마이크암보다 훨씬 편해졌습니다. 특히 굉장히 적은 힘으로도 조절할 수 있고 움직임 자체가 엄청 부드럽기 때문에 웬만한 고가 모니터암보다 편하게 움직일 겁니다. 물론 마이크암이 위에서 내려오는 타입이 있고 이 제품처럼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타입이 있는데 이게 장단점이 각각 있어서 무조건 이게 더 좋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개인적으로 본인의 책상 환경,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았어요. 제 경험상 이런 타입은 책상 후면에 장착해서 앞으로 당겨 오려고 하면 데스크 선반을 사용할 경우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책상 좌우측 끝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적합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49인치 G9 이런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모니터 가로 길이가 워낙 길어서 위에서 내려오는 타입을 사용할 때는 모니터랑 간섭도 있고 모니터 화면을 가린다는 단점도 있기 때문에 저는 마이크암 설치할 때 항상 그냥 책상 상판 좌우측 끝에 설치를 했습니다. 특히 데스크 선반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게 가장 괜찮은 위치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확장 riser를 사용하면 바닥에서 높이 약 100mm, 기본 상태에서는 바닥에서 높이 약 60mm라 높이가 높은 데스크 선반을 사용한다면 책상 후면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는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움직임에 제한이 좀 생겨서 딱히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구조적인 변화 외에도 디테일한 변화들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케이블이 들어가고 가려주는 역할까지 해주는 이 자석 커버, 이게 이번에 아래쪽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케이블이 위로 살짝 나왔는데 이게 아래로 내려가니까 시각적으로 좀 더 깔끔해진 느낌? 그리고 커버 자력이 전보다 체감상 2배 이상은 강력해져서 예전처럼 쉽게 커버가 떨어지는 일도 없었습니다. 자력 진짜 엄청 강합니다. 소재는 아주 튼튼한 풀 메탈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 이런 힌지 부분도 마그네틱으로 깔끔하게 가려주는 디테일도 추가가 되면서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 마감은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에요. 그 외에 이 부분 360도 회전이나 최대 60mm까지 장착 가능한 클램프 다 동일합니다. 최대 90도까지 올려서 사용할 수 있고 최대 60도까지 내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Wave DESK STAND 제품을 볼까요? 이거는 아까 그 마이크암이랑 사용 방법이 전혀 다릅니다. 책상 상판에 클램프로 장착해서 사용하는 게 아닌 그냥 책상 위에서 올려서 사용하는 스탠드고 묵직한 베이스가 안전하게 지탱을 해주면서 총 2개의 관절 움직임을 내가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리프트 컨트롤, 이 부분을 돌려서 원하는 각도로 조절하고 다시 조여서 고정시키는 방식이에요. 앞부분 헤드 쪽은 동일하게 360도 회전이나 180도 틸트 다 가능하고 arm 회전은 275도까지 움직일 수 있는 방식이고요. 마이크를 어딘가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원하는 위치에 두고 사용할 수 있으며 상판에 홀 구멍이 따로 있다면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 무게는 최대 1kg까지 가능하고요. 사실 마이크를 장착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제작이 되었지만 마이크 외에도 카메라, 조명, 스마트폰, 다른 제품들도 4분의 1인치 나사, 다양한 어댑터를 활용해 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소개했던 마이크암 외에 서브로 데스크 스탠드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당연히 아까 그 마이크 암도 다른 제품 장착해서 사용해도 되고요. Wave DESK STAND는 따로 케이블을 가려주는 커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움직일 때 노브를 조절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기는 하지만 동일한 메탈 소재, 비슷한 디자인결을 가지고 있고 아까 마이크암 대비 상대적으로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설치 제약이나 공간 제약도 좀 더 적은 편이고요. 찾아보니까 이런 마이크 데스크 스탠드 제품 중 두 개의 관절이 있는 게 생각보다 잘 없더라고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도 잘 없고 같이 판매하고 있는 엘가토 마이크의 경우 두 개의 제품 모두 문제없이 다 장착 가능하기 때문에 엘가토 제품으로 풀 세팅을 하거나 엘가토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Wave Mic Arm Pro는 약 26만원, Wave DESK STAND는 약 9만원으로 생각보다 가격은 조금 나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품 자체는 괜찮은데 가격이 가장 고민되는 요소일 것 같아요. 그래도 Wave Mic Arm Pro처럼 장력 조절되는 마이크암도 사실 흔하지 않고 다른 제품을 장착해서 활용해도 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